시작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주신 이 귀한 한날, 오늘 이 하루의 생명의 시간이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각각의 삶 가운데 계획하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이 한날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삶 되게 하셔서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드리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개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용동교회 공동체의 귀한 행보도 이와 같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걸음걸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품으신 귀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귀하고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로 더욱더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귀한 일을 위하여 담임 목사님 세워주셨사오니 영역과 지역과 체력에 모자람 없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해 주시고, 이끄시고 나아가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사 하나님의 형통이 늘 이루어지는 귀한 목양의 현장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귀한 말씀의 집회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영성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귀한 말씀의 그 집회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의 현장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 한번 활짝 열리고 주님 앞에 귀한 결단을 이루는 복된 자리, 은혜의 현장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우리 용동교회 남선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정말 신앙인으로, 특별히 하나님 이 땅의 가장으로 살아가는 귀한 인생들 가운데 하나님 복의 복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권과 물권이 그들을 통해 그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에 충만히 공급되는 귀하고 아름다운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우리 남선교회 회원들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삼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구별하여 주님께 드립니다. 이 손길 위에 하나님 복의 복 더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넉넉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물 속에 담겨있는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시사 온전히 응답되어지는 귀한 은총 누리는 복된 손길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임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우리 함께 기도에 대한 귀한 생각을 나눌 때에 하나님 서로 간에 큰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기도학교 16번째 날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여리고성을 13번 돈 우리 여호수아를 이야기하면서 무너질 때까지 그 여리고성을 돌았던, 그래서 우리가 될 때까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어떤 깨닫게 됐고요. 기드온처럼 마음의 불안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는 있지만 양털로 시험하는 그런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은 우리가 삼갈 것을 새겨봤습니다.
아직 아니다라는 하나님의 응답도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고요. 내 자신의 소리로 기도하는 일에도 힘쓰자는 그런 결단도 했습니다. 우리 예언적 기도라고 해서 서로 덕을 세우고 서로에게 권면과 위로를 하는 말로 피차간의 은혜를 세우는, 은혜를 끼치는 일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래서 그 금식 기도의 어떤 은혜도 저희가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기도할 때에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답을 주신 일에 대해서는 기도함으로 시험 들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했죠. 서로 사랑하는 것들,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일들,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기도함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자꾸 거역하려고 하는 그런 일에 빠지지 말고 기도할 일에 기도하고 행할 일은 행하자라는 그러한 결단도 했습니다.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듯이 정말 새로운 기도로 주님께 나아갈 그런 어떤 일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고요. 또 정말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에 대해서 특별히 구체적으로 내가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는 주님의 질문에 아주 구체적으로 답을 할 수 있는 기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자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그 일을 정말 증거하는, 그러니까 간증을 통해서도 좋고요, 증거하는 그러한 일들을 해나갈 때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그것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모세에게 아론과 훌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아론과 훌이 필요하다라는 우리 중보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 역시 누군가의 아론이 되어 줘야 되고 훌이 되어 주어야 된다라는 그런 기도의 사명자로 살아가자라는 것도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때에 절대 다수의 수를 사용하시기보다는 소수의 남은 자들, 소수의 깨어있는 사람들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남은 자로 살아가자라는 결단도 우리가 해보았죠. 그리고 기도라는 긴 지렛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큰 일에 도구가 되는 삶이 되자라는 그런 소망도 갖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기도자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남겨야 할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주님께서 공생애를 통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신 것 부분 중에 하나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셨죠. 그래서 재물, 여기서 오늘 돈이라고 좀 칭할 텐데요. 돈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정말 많은 이야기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돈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교훈입니다. 왜 돈을 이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했을까라는 것을 좀 살펴볼 텐데, 먼저는 돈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돈은 그렇게 대단한 것이 되지 못합니다. 돈은 분명히 우리한테 필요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 그 돈을 주십니다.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됩니다. 돈이 없을 때 차로 어떻게 보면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실질적인 고통을 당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만큼의 돈, 그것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필요한 이상의 돈은 역설적이게도 불필요한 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불필요한 돈은 아무리 많아도 더 이상 우리에게는 큰 의미가 되지 않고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도 없습니다. 땅에 있는 이 땅의 물질, 이 땅의 돈은 우리의 생각처럼 우리를 그렇게 행복하게 해주지 못한다는 것. 돈은 필요한 것이지 믿을 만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주님은 우리에게 매 순간 일깨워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믿을 만한 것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너지는 경우도 많이 우리는 목격하게 됩니다. 불안정한 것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데, 녹이 슬기도 하고 도적을 맞기도 하고 도적이 담을 뚫고 들어와 훔쳐가는 것들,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것만이 도둑 맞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는 것도 도둑 맞는 것이고요. 주식값이 떨어져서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는 것도 도적 맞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월급보다 물가가 더 많이 오르는 것도 도적 맞는 일이 될 수 있고, 환율이 오르는 것도 도적 맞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좀과 동록이 쓸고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한다라는 표현으로 이것이 정말 불안정하다라는 것, 정말 믿을 게 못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고 계시죠. 불안정한 그 재물에 마음을 두고 의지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 이유는 그 불안정한 돈이 무너질 때 그 돈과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땅에 쌓을 필요 이상의, 땅에 쌓는, 정말 쌓을 수 있을 만큼 필요 이상의 돈이 있어봤자 그것이 우리 가운데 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재차 3차 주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너질 때 그 사람의 인생까지 함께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을 늘 경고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돈에 대한 욕심을 경계하시는데, 이 돈에 대한 욕심이 우리 가운데 두 가지 큰 해악을 끼치게 됩니다. 먼저는 이 돈에 대한 욕심은 우리의 눈을 멀게 하죠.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사실 분별력입니다. 그것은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간에 이 분별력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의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은 잘 아는 사실이죠. 성공적인 삶을 살려면 어떤 것이 필요한가? 바르게 보는 정견과 먼저 앞서 볼 수 있는 선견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둑의 용어라고도 좀 할 수 있는데, 바둑을 둘 때 패하는 이유를 후수와 악수 때문이라고 기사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따라두는 것, 그러니까 먼저 뒀어야 하는데 먼저 두지 못한 그 후수와 또 악수, 필요하지 않은 그곳에 바둑알을 놓는 악수로 인해서 바둑을 지게 된다라는 것. 그것은 결국 분별력, 판단력을 잃게 됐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결국 분별력을 잃게 되면 인생 전체가 망가지게 되는데, 이 돈에 대한 욕심이 우리 사람의 분별력, 눈을 멀게 한다라는 것이죠. 돈에 욕심이 없는 그 마음을 성경에서는 다르게 표현한 것이 있는데, 마음이 청결하고 깨끗한 것으로 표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장에 보면 주님께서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이 뭘까요? 구름이 뭉게뭉게 피어오르고 하나님의 광채가 해서 저희의 육안으로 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고 하나님의 수를 읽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바꿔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수를 읽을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그거보다 더 정말 정확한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예수를 믿는 가장 중요한 목적, 그리고 예수를 믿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정말 큰 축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하나님의 수를 읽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러한 생각을 갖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 방향으로 가는구나라는 것을 정말 먼저 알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인생에서 정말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돈과 세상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렇게 우리가 눈이 어두워지는 그런 역효과를 보게 되면서 동시에 또 어떤 악영향이 있냐면, 돈에 대한 욕심은 절대로 믿음을 자라게 하지 못하게 됩니다. 돈에 대한 욕심이 많은 사람은 그 믿음이, 그 신앙생활이 온전하거나 제대로 걷는 신앙생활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너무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오래 교회를 다니고 아무리 예수를 잘 믿는다고 이야기한다 해도 돈에 대한 욕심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나지 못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어릴 때 그 교회 학교에서 불렀던 그 찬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노래가 있는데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뭐 이게 있죠. 구원은 믿음으로 가는 나라. 그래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구원은 믿음으로 얻게 되는데 이 돈이라는 것이 그 믿음을 해하게 되고 믿음이 자라나는 것을 방해한다는 것은 조금은 어려운 얘기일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돈을 의지하다가 넘어지는 것, 혹은 돈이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해서 인생의 하수가 되는 것과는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 즉 구원의 문제까지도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의 문제가 달려있는 것이 이 돈의 욕심과 돈에 대한 욕심과도 연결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정말 많은 주님의 말씀을 통해 이 돈에 대한 욕심을 이야기하고 경계하라고 이야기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돈에 대한 욕심을 단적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이 땅에 그 물질을 쌓아놓는 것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땅에 보물을 쌓는 것, 이것은 돈에 대한 욕심이다라는 것으로 규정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생활, 우리의 신앙생활, 그리고 우리의 실제적인 생활에 얼마나 악영향을 끼치는지를 주님께서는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러면 땅에 보물을 쌓지 않는, 그러니까 돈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주님께서 방법을 가르쳐 주셔야겠죠. 그것이 바로 이어지는 오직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것이 해답이고 이것이 방법이라는 겁니다. 땅에 보물을 쌓는 사람은 땅의 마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은 그 마음이 하나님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음이 있는 사람은 당신의 재물, 그의 재물도 하나님께 하늘의 보물을 쌓는 그러한 삶을 선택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수고의 땀을 흘리면서 이 땅에서 많은 돈을 벌려고 정말 애쓰고 수고하는 사람들 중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필요를 알지 못해서 그저 땅의 보물을 쌓아두는 사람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그 재물을 하늘에 쌓기 위해서 땀 흘리는 사람, 그렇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기에게 필요한 돈만 벌고 더 이상 돈에 대한 욕심 부리지 말고 중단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필요한 것만 벌고서 이제 그런 모든 수익 활동을 중단해라, 노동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에 대한 다스림에 대해서, 그 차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필요한 돈만 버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위해서도 돈을 버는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필요를 알아서 하늘의 보물을 쌓는 그러한 사람이 되라라는 것이 한 걸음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이 돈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지배당하지 않고 지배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필요를 알아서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사람들의 예는 우리가 정말 많은 예화로도 들어왔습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많고요. 우리 국내의 유명한 이야기들도 많이 있지만 국내의 이야기들은 좀 이해관계가 또 평가가 좀 나름대로 좀 달라서 해외에 있는 사례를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을 소유하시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책의 주인공은 스탠리 템이라는 사람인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생업의 전선에 뛰어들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많은 실패를 거듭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뭐냐면, 너 세울 기업들, 네가 세울 생업의 모든 그 수단들을 내 것으로 한번 삼아봐. 그럼 내가 행할게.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자신의 인생뿐만 아니라 자신이 세운 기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이 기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라는 슬로건을 내놓고 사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를 시작할 때 정관을 만드는데 회사의 지분의 51%는 하나님 것이라는 아예 명시적으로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아메리칸 플라스틱이라는 회사를 세우게 됐는데 나중에는 그 회사의 지분, 자기가 갖고 있는 49%까지도 다 스테딘타 재단이라고 하는 곳에 넘겨서 자신은 그냥 급여를 받는 사장으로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가 했던 이야기 중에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는 보상을 못하셨지만 그의 자손은 지금도 그 보상을 받고 있다. 이 얘기가 참 저희들에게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삽은 당신의 삽보다 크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 삽을 어떻게 영어로 표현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내가 드리는 헌신과 내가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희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되갚아주는 것에 비하면 정말 볼품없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사실을 믿느냐 못 믿느냐가 그의 인생을 결정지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에 참 공감을 하는 것이 구약 성경에 또 신약 성경의 교회의 역사 가운데, 우리의 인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바라보고 또 많은 간증을 통해서 대단한 일들을 우리가 목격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지금 내가 모시는 하나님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 까먹고 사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요만큼 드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것으로 우리에게 채우시는지 우리는 숱한 성경의 이야기들과 교회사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알고 있고요. 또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용두동교회 신앙공동체 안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에게 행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개인의 삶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 공동체에서도 우리가 물려줘야 하는 것이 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 믿음입니다.
용두동교회 역사를 한번 우리가 좀 되짚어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 김요셉 전사님이 요즘 어린이부에서 용두동교회 역사를 정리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작은 책자를 만들어서 읽히고 있습니다. 처음엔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거죠. 용두동교회가 어떻게 출발을 했고 그 용두동교회가 오늘날 오는 날까지 우리가 은총을 힘입어 섬기는 교회라고 우리의 슬로건을 내걸었는데 어떤 은총을 하나님이 주셨는지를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 신앙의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걸 남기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용두동교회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무엇을 우리에게 남겼는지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많은 신앙의 선배들의 헌신을 통해서 그들의 헌신, 그들이 하늘에 쌓겠다 해서 하늘에 쌓은 그 보배를 가지고 오늘 저희들이 누리고 산다라는 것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이 단순히 어떤 물질적, 재물이나 물질적에 해당되는 이야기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의 인생 속에 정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셨던 그들의 삶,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사셨던 그들의 헌신의 발자취가 우리 가운데 큰 믿음의 유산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선택은 이제 명확해집니다. 그런 위대한 유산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우리 역시 이와 같은 유산을 우리 다음 세대에 남겨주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헌신을 보시고 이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이 작은 삽으로 드린 것을 하나님의 큰 삽으로 갚아주실 텐데, 설령 그것이 우리 생전에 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응답이 돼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가 남겨주셨던 그 헌신하셨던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다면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손들에게, 우리의 신앙의 다음 세대에게 그 귀한 것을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확하게 확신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 우리가 베푸는 모든 것들, 우리가 하는 모든 희생, 우리가 걷는 모든 믿음의 발자취가 하늘에 쌓이는 보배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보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위대한 유산을 남겨야 한다라는 각오와 결단을 오늘 하루도 잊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의 헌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에 늘 발빠른 정말 부지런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신앙의 유산 다시 한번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또한 남길, 무엇을 남겨야 할지 결단하는 귀한 기도 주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들 가운데 귀한 날 주셔서 이 귀한 생명의 시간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첫 시작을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시작하.